네, 지수와 로그의 마지막 시간 상용 로그입니다. 상용 로그. 우리가 앞에서 로그의 정의 배우고 로그의 기본적인 성질 그리고 밑변환 공식까지 배웠는데, 이거 역시도 사실은 우리 상용하는 로그의 값들을 표로 만들어 놓고 그 표를 가지고 더 많은 로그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천천히 이제 우리 성질을 배워온 거거든요. 자, 한번 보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십진법을 사용한다고 얘기하는 거 들어봤나요? 십진법을 사용하거든요. 뭐냐면 영부터 구까지 열 개의 숫자를 가지고 숫자를 만들어요. 단위수도 십 단위, 십, 백, 천, 만 이렇게 자릿수가 생기기 때문에 얘를 이제 십진법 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십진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밑이 십인 로그, 로그 십의 n, 이 로그를 상용합니다. 앞으로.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하고 그걸 상용함으로 인해서 밑이 십을, 밑에 있는 십을 이렇게 생략하는 로그를 쓰면 밑에 십이 숨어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뭐처럼 우리 세제곱근 이는 이렇게 쓰지만 제곱근 이는 그냥 루트 이라고 쓰잖아요. 앞에 있는 이를 생략해서 상용하기 때문에 생략해서 사용을 합니다. 수학하는 사람들이 귀찮은 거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해서 이렇게 그냥 로그 n, 예를 들면 로그 십, 로그 십은 얼마일까요? 당연히 밑에 십, 십의 일 제곱이 십이니까 일이죠. 로그 백은 얼마야? 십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고, 로그 천은 얼마? 삼이 되고. 아, 로그 십의 n제곱이 누구와 같다? n과 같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거꾸로 가보면, 거꾸로 가보면 로그 영 점 일의 경우, 로그 영 점 일은 얼마일까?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로그 영 점 영일 너는 마이너스 이, 로그 영 점 영삼, 아, 영 점 영삼이 아니고 영 점 영영일 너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로그 값들을 구할 수 있는 값들을 십의 거듭 제곱밖에 없죠. 우선은 알고 있는 게. 자, 그래서 밑이 십인 로그는 이렇게 생략하며 점점 진수가 커짐으로 인해서 십, 백, 천, 십의 n제곱 커짐으로 인해서 그 로그의 값 또한 커진다라는 사실을 적당히 예측할 수 있고, 그죠? 진수가 작아짐으로 인해서 그 값도 이렇게 작아진다라는 것들을 살짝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미치수 십인 로그의 값들을 로그 영 점 영일부터 로그 구 점 구구까지 이 사이에 있는 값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있는 이 값을 상용 로그 표로 만들어 놨어요. 표로 만들어 놨어. 자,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이런 표예요.
이런 표. 자, 봐봐. 여기에 있는 점 삼오칠구 얘는 도대체 누구냐? 왼쪽에는 이 점 이, 다 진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로그 이 점 이, 로그 이 점 이 팔, 로그 이 점 이 팔. 위에 있는 이 첫 번째 줄은요, 소수점 두 번째 자리 나타내요. 그래서 로그 이 점 이팔의 경우 그 값이 점 삼오칠구, 영이 앞에 생략되어 있어요. 영 점 삼오칠구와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로그, 상용 로그 표입니다. 상용 로그 표를 통해서, 어, 로그 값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찾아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상용 로그 표에 이런 값들이 나와 있거든요. 뭐냐면 로그 이 나와 있어요. 로그 이 점 영에다가 영과 만난 숫자 찾아보면 로그 이죠. 로그 이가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시고 찾아봤더니 영 점 삼공일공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로그 한번 삼도 찾아보세요. 삼도. 로그 삼 찾아봤더니 영 점 사칠칠일이 나오거든요. 자, 자, 이제 문제에는 이렇게 나와요. 두 개가 주어지고 우리 문제마다마다 상용 로그표를 다 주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정도 값이 주어지고 나머지 값들을 한번 이 두 가지 값을 통해서 예측해봐라. 중요한 건 참값은 아닙니다. 로그 이도 무리수고 로그 삼도 무리수기 때문에 참값은 아니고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의 근사값이 요 정도다. 그러면 일 번, 일 번 우리 로그 사를 구할 수 있나요? 구할 수 있죠. 사라는 것은 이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 곱하기 로그 이니까 얼마가 됩니까? 로그 이의 두 배는 영 점 육공이공이 되겠죠. 육공이공이 되겠죠. 맞죠? 자, 로그 오 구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이하고 삼밖에 모르는데요. 그렇지 않죠. 오는 누구니까? 이분의 십이니까 너는 로그 십에서 로그 이를 빼주는 값입니다. 로그 십은 얼마? 일이죠. 일에서 로그 이를 빼주면 영 점 육구구공이라는 값이 나와요. 자, 로그 육은 구할 수 있습니까? 너는 로그 이 곱하기 삼이니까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다. 두 개 더해주면 영 점 칠칠팔일이라는 값이 나오고 로그 칠을 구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유일하게 로그 이하고 삼이 주어졌을 때는 칠은 못 구해요. 하지만 로그, 밑이 십은 로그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느낌을 통해서 아, 로그 칠은 영 점 칠칠팔일보다는 크구나. 한 영 점 팔 얼마가 되지 않을까? 아닌가? 영 점 구 얼마가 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때 로그 팔을 구해보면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 곱하기 로그 이가 되죠.
곱해보면 영 점 구공삼공이에요. 자, 그럼 보이나요? 위에 값과 아래 값을 비교했을 때 로그 칠이 영 점 구가 넘을 수가 없죠. 그죠? 구가 조금 넘을 수 있지만 사실은 이 로그 팔 자체가 영 점 구에 너무 가깝기 때문에 조금은 더 작아야 돼요. 그래서 아, 너는 한 영 점 팔 얼마가 되지 않을까? 요 정도 예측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로그 구의 값까지만 구해볼게요. 구라는 것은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로그 삼, 두 배 해보면 영 점 구오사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문제에서도 로그 이와 로그 삼이 주어지고 나머지 값들을 구해서 푸는 문제들이 등장합니다. 알고 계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자, 상용 로그표 아까 찾는 법 봤고요. 자, 예제 일 번, 일 번으로 오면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다음 값을 구해보세요. 로그 사백십육. 로그 사백십육을 구해보자. 어? 아까 선생님 로그, 상용 로그 표에는요, 로그 영 점 영일부터 로그 구 점 구구까지만 나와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럼 사백십육은 그럼 못 구하는 겁니다. 맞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값들이 꼭 상용 로그 표에만 있는 값들은 아니에요. 누구냐면 로그 십도 알고 로그 백도 알기 때문에 사백십육을 사 점 일육 곱하기 십의 제곱 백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럼 너는 로그 사 점 일육 상용 로그 표에 있는 값이고요. 더하기 로그 십의 제곱은 이가 되죠. 아, 그래서 아, 이 큰 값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영 점 영일부터 구 점 구구까지의 사이의 값으로 바꿔서 로그를 구할 수가 있겠구나. 로그 사 점 일육을 표에서 찾아봤더니 영 점 육일구일이 나왔대요. 더하기 이니까 정답은 이 점 육일구일이 되겠죠. 자, 오른쪽으로 가보자. 어, 로그, 상용 로그 표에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 값의 경우, 이 값의 경우 로그 팔 점 팔칠에 나누기, 그죠? 팔 점 팔칠 하나, 둘, 세 개, 천분의 일 곱하기 천분의 일 나누기 천이 되겠죠? 그래서 뺄셈으로 로그 팔 점 팔칠 빼기 로그 천이니까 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로그 팔 점 팔칠이 영 점 구사칠구이니까 삼에서 빼주면 정답은 마이너스 이 점 영오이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제 이 활용 문제 앞으로 되게 많이 다룰 텐데요. 수능에서도 가끔 등장하는 로그 단원에서 나오는 과학 문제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D라는 거는 거리가 될 거고요.
감각 강도가 이거래요. 사실 이 과학적인 원리는 알 필요는 없어요. 가, 거리가 D고, 거리가 D고, 그때의 감각 강도가 이렇대. 자, 문제. 감각 강도가 삼일 때의 거리. 어, 거리 디원이라고 해볼게요. 감각 강도가 일일 때의 거리. 너를 디투라고 해볼게. 이거에 몇 배가 되느냐? 디원은 디투의 몇 배가 되느냐? 이 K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갑니다. 자, 감각 강도가 삼이래. 그러면은 누가 로그 디원의 디원의 제곱 분의 h가 삼이고요. 감각 강도가 일이래. 일이래. 로그 디투의 제곱분의 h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뺄셈으로 나타내면 로그 h에서 로그 디원의 제곱이 돼요. 일은 로그 h에서 로그 디투의, 디투의 제곱을 빼는 값과 같죠? 이의, 아이고, 밑에 쓸 뻔했어요. 디투의 제곱을 뺀 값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실제로 뭐냐면, 구하려는 값은 디원과 디투의 관계니까 여기 왼쪽 식에서 오른쪽 식을 빼줄 거야. 빼볼게요. 이는 로그 에이치에이치 날아가고, 어, 빼주면 로그 디투의, 어, 자꾸 밑에 다 쓰네. 디투의 제곱에서 로그 디원의 제곱을 빼주는 것과 같습니다. 자, 전, 정리하면 너는 로그 뺄셈이니까 나눗셈이죠? 디원의 제곱분의 디투의 제곱이다. 이렇게. 자, 그리고 났더니 이게 이래, 이. 밑이 십인 로그니까 지수를 바꿔주면 디원의 제곱분의 디투의 제곱은 십의 제곱 백이 되고요. 디원분의 디투가 누구와 같다? 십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거리들은 양수니까 십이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디원은 디투의 몇 배냐? 정답은 십분의 일 배가 되겠죠. 그죠? 십분의 일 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문제들도 꼭 풀어보시고 생각 넓히기까지 이 시간에 풀어보고, 풀어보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